제가 보기에는 선운 이 지구는 여기가 좋다. 여기가 아, 여기가 어디냐? 에이 원, 에이 쓰리 블럭이 제가 보기엔 제일 좋아 <laughs> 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구역은요, 선운 이 지구 영무 예다음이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예전에 사전 청약도 받았었던 단지였는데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장 분위기는 굉장히 썰렁합니다. 어, 분양가는 좀 저렴하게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왜 이렇게 분위기가 썰렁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고요. 어쨌든 제일 큰 거는 첨단 삼 지구 제일 풍경채 때문에 이슈가 덮인 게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그 외에 또 다른 이유가 뭐가 있는지 오늘 자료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광주광역시의 지도입니다. 지금 색깔로 표시되어져 있는 그 지역이 어, 광주가 택지 개발로 인해서 어, 지금 뭐 만들어진 도시를 제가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칠해 놨는데 어, 색깔이 다른 거는 연도가 다른 거죠. 예, 빨간색 짙을수록 굉장히 오래된 택지 개발 지역이고 파란색일수록 최근에 지어진 거다. 여기 위에 어, 첨단 삼 지구가 이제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어, 대부분 이제 구도심이 요쪽이거든요. 예, 요쪽 외에는 거의 택지 개발로 인해서 만들어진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광주광역시가. 그러다 보니까 구도심이 워낙에 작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이 한 사십 곳 되거든요, 광주가. 근데 다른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백 곳이 넘어요, 백 곳이. 여기에서 요즘에 이제 물량이 엄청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광주는 요쪽에서, 요쪽에서 물량이 굉장히 제한되어져 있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요렇고요. 그래서 광주광역시 오늘 살펴볼 거 영무 예다음이 광산구잖아요. 예, 광산구를 좀 살펴보시면은 광산구의 핵심은 어쨌든 수완지구, 신창지구, 신가지구, 첨단 이 지구 요 위쪽이죠. 첨단 이 지구, 첨단 삼 지구. 그리고 오늘 살펴볼 게 여기 맨 끝에 있죠. 선운 일 지구, 선운 이 지구, 선운 이 지구 요쪽에 여기, 어, 소촌 농공단지, 산업단지 여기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광산구 주거벨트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성사진 보니까는, 어, 여기가 이 지구인데 여기가 일 지구고, 일 지구는 이천십사 년도에 입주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완성이 돼 있죠. 어, 그리고 위에는 이제 그 호남대학교가 있고 밑에는 금호 타이어 공장이 있다. 그리고 밑에는, 어, 이렇게 황룡강을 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는 소촌 농공단지, 어, 산업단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일 지구는요, 어, 사천구백사십칠 세대 정도 되고요. 선운 이 지구는 이천팔백칠십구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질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일 지구 먼저 보니까요, 요 파란색은 임대입니다. 요거는 십 년 임대고 여기는 휴먼시아 영구 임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은 임대고 빨간색이, 어, 민간 분양을 안 되고 핑크색은 민간, 어, 임대를 놨던 곳인데 지금은 아마 분양으로 전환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 어, 임대 아파트가 이천이백, 어, 좀 비율이 좀 많죠. 어, 요거 두 개 합치니까 이천이백 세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 사천구백사십칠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선운 일 지구 평형 비율 보니까요, 사십 평형대는 없고요. 여기 삼십삼 평이 제일 큰 평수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거의 대부분 이십팔, 삼십, 삼십삼 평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휴먼시아 제외하니까 삼천팔백 세대가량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오늘 분양하는 단지가 속해 있는, 어, 선운 이 지구 블럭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구는요, 말 그대로, 어, 임대 아파트가 대부분이다. 여기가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투 있는데 여기가 전부 다 공공임대입니다. 공공임대. 여기는 행복주택이고, 뭐 분양하는 세대도 좀 있긴 있는데 어쨌든 이제 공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여기 이 블럭은 영구임대입니다. 영구임대. 그나마 민간 기업이 두 개가 들어오는데 또 하나는 민간 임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분양하는 단지 영무 예다음이 유일한 민간 분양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그 선운 이 지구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조감도 보니까요, 선운, 어, 에이 원, 투, 쓰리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오늘 분양하는 게 위치가, 아, 여기에, 에, 영무 예다음이 오늘 분양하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밑에가 지역주택조합 진아리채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한 육백여 세대 정도 들어오는데요. 어, 여기가 아직 분양을 안 했습니다. 일반 분양이 뭐 매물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아직, 어, 일반 분양을 안 하고 있다. 지금 공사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블럭 보니까요, 여기가 신혼희망타운인데 팔백이십팔 세대입니다. 팔백이십팔 세대인데 어, 거의 뭐 민간 아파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어, 잘 짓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배치도 보니까요, 어, 심지어, 어, 주차장이 없는, 어, 지상하 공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도요, 공공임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게 짓잖아요. 근데 여기 오십오 타입입니다. 거의 오십구 타입하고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알파룸, 여기 방이 하나 좀 작은 거 말고는 구조가 괜찮아요. 화장실 두 개, 어, 알파룸까지 방 세 개, 거실, 주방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현관에 이렇게 팬트리도 좀 들어가고요. 어쨌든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다. 그리고 삼 블록도 임대 아파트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좀 그 착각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방금 그 에이 일 블록하고 삼 블록 봤잖아요. 아, 이거 오늘 영무 예다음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어, 신혼희망타운, 신혼희망타운의 아파트 조감도입니다.
어, 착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에이 삼 블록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오십오 타입으로 이렇게 지어지는데 여기도 뭐 지상화 공원으로 돼 있고요. 타입도 어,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임대 아파트를 어, 이렇게 좋게 짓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어쨌든 주거 취약 계층들에게 어, 이런 아파트들이 공급이 되는 게 맞는데 어, 이렇게 민간 아파트 못지않게 이렇게 좋게 지으면 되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뭐 나중에 뭐 분양을 하기도 해야 돼서 이렇게 좋게 지어서 좀 비싸게 팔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럴 거면 이건 민간한테 주지 이거를 왜 공공이 개발을 하냐라는 거죠. 예, 어쨌든 좋게 짓는 거 뭐, 뭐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상대적인 박탈감을 갖는 사람들은 이 요건에, 여기 들어가는 요건에 충족이 안 돼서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요건이 충족이 안 되시는 분들 오히려 이것보다 못한 아파트에 굉장히 많이 사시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에게는 또 상대적 박탈감이 안겨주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정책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는 정말 어렵다. 어쨌든 공공임대는 싸게 공급을 해주잖아요. 비싸게 만들어 가지고 싸게 공급을 하면 결국엔 세수가 어, 나가는 건데 이게 맞냐? 좀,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다시 본론으로 <laughs> 돌아갔어요. 여기 어, 입주가 어, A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 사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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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년 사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 A블록은 오늘 분양하는 단지 여기는 입주 예정이 이십육 년 칠월에 입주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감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총 세대수가 오백오십사 세대인데 대부분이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놀이터 그리고 잔디마당 있고 주출입구 있는데 뭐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단지 배치도 뭐 위에서 본 어, 단지 배치도는 이렇습니다. 어, 그리고 커뮤니티, 커뮤니티도 뭐, 이, 뭐 이것저것 있는데 뭐 규모가 크진 않고요. 그냥 소소합니다. 그렇게 특별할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동호수 배치도 필요하신 분들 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거의 대부분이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 제가 보기에는 구조가 좀 이상합니다. 예, 주방이 원래는 주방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반을 잘랐어요. 그래서 어, 싱크대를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꺾어서 놨는데 이렇게 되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분리해 놓으니까 어, 개방감이 좀 안 좋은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구조가 어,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것 같아요. 그리고 무상 제공 품목 이렇게 있는데 뭐 어쨌든 뭐 무상으로 준다고 하니 뭐 감사하긴 하겠죠. 어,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도 차라리 팔십사 비 타입이 어, 구조가 훨씬 더 나은 구조 아닌가, 에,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옵션 이렇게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분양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요. 어, 첨단 삼 지구 제일 풍경채하고 비슷합니다. 여기 십육 층 기준층 보니까 사억 팔천육백 정도 하고 평당 천사백육십만 원 정도, 그리고 이자 후불제, 어, 이렇게 됩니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어, 중도금 대출 이자 계산 이렇게 봤는데, 어, 여기 그 비교해서 첨단 제품, 어, 팔십사 타입 기준층이랑, 어, 선운 이 지구 예다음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이십육 년 시월, 이십육 년 칠월, 여기가 좀 더 짧죠. 첨단 제품은 분양가가 사억 팔천팔백 기준층이, 그리고 여기는 사억 팔천백, 어, 별 차이 없죠. 어, 그런데 이자 계산해 보니까요, 한 백만 원 정도가 선운 이 지구 예다음이 좀 더 많이 나옵니다. 어, 여기 그 이 기간도 짧은데, 어, 좀 구조가 이자가 좀 많이 나오는 구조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육 회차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 회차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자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중도금 대출 이자는 금리 변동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옵션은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캡처하셔서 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교, 여기 개교 일정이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십육 년 칠월 입주 예정이니까 이때쯤이면은 예정대로라면 다 들어올 텐데, 어, 어쨌든 비고 이렇게 적혀 있죠. 개발사업 추진 상황에 따라서 개교 일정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약 일정이 구월 이십육일 날 일 순위 청약일입니다. 어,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 일정 차질 없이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선운 이 지구는 여기가 좋다. 여기가 아, 여기가 어디냐? 에이 원, 에이 쓰리 블럭이 제가 보기엔 제일 좋아 <laughs> 보입니다. 에이 원 블럭 같은 경우에는 뭐 단지도 팔백이십팔 세대 더 큰 대단지고, 아까 뭐 이 동호수 배치도 보니까 구조도 굉장히 잘 빠졌고, 어, 지상화도 주차장이 없는 지상화 공원입니다. 제가 뭐 임대 아파트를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일반적인 시장에서 임대 공급 비율이 좀 높으면 그 동네가 아파트 값이 올라가는데, 어, 상당한 제약을 받는 게, 어, 현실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영무예다음 분양가가 싸게 나오긴 한 건 맞는데, 그래도 주변에 이제 임대 공급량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어, 이게 시장에서 좀 외면을 받은 제일 큰 이유가 아닐까, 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자료 유익하셨습니까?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